단양 잔도길을 걸어갑니다. 잔도 구간에는 쓰레기통이 없어요. 단양의 다리가 보입니다. 우와, 우리 저기 통과하지 않았었나요, 전에? 예전에 운전할 때 저기 통과한 것 같은데, 그죠?
음.
우와,
뭐 개미굴 아니 뭐 동물 독처럼 생겼네요. 음.
우와, 경관이 대단합니다. 우와, 음,
일 킬로미터 정도구나.
네. 왕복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소요가 되나 봐. 우와, 여기서 봐봐요. 장난 아님. 우와.
그럼 옛날에는
얼음 얼어있는 게
음, 얼어있는 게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요.
와, 어머, 진짜 너무 좋은데 잘 해놨다. 와, 저 끝까지 있어. 되게 멋있다.
낙석에 대비한 걸 수도 있겠고 비에 대비한 걸 수도 있겠는데 다행이다.
음, 그러게요. 어, 해운대 쪽에도 약간 그 바다 보면서 걷는 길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있어요.
거긴 이렇게 천장이 없어요.
음,
너무너무 멋있다. 예전에 왔을 때도 되게 이런 봉우리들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은 했었는데요. 얼음 두께 장난 아니야.
와,
이씨. 어머니가 차가 없으셔가지고 구인사만 왔다 갔다 하셔서 가끔씩 진짜 하루 일 박 이 일 잡으면 이런 데 같이 오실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음,
근데 어머니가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물어는 봐야 될 것 같아. 아, 모시고 올 수 있으면은 모시고 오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머니가 좋아하시면
음,
뭐 제가 물어볼 수는 없, 없을 것 같고. 약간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인데
음.
삼각함수 그래프가 저렇게 생기지 않았냐, 않았나요? <laughs> 사인, 코사인, 탄젠, <laughs> 탄젠트.
그래, 나는 그, 그 뭐였지? 이렇게 돼 있는 그 있었는데 그래프.
이 차 함수요?
어, 아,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포물선? 그것도 맞지. 그것도 역으로 마이너스 함수 그리면 아마 이렇게
음,
U자 형태 아니었나?
뭔가 동영상 편집하는 기술을 조금 더 배워봐야겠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맥은 집에 있잖아. 동영상 편집은 윈도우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어,
몰랐어요. 근데 그것도 그 별도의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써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아, 동영상.
우와, 너무 무섭습니다. 여기 현재 위치는 국가지점번호 라바 칠사칠칠에 팔칠공사. 와, 돌아오는 길이 있는 거지?
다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렇구나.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이제 그만.